법을 만들어서 광주 사태를 뭐 폄훼하거나 뭐 욕하거나 뭐 하면 그건 처벌한다는 법인데.
아까 벌써 목사님께서 다 말씀하셨습니다.
네.
제가 특별히 드릴 말씀 없고 정말 요즘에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이 문재인 그 주사파 일당들이 얼마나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전부 적폐 세력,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전부 다 집어넣어야 되겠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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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우리 법과 우리의 제도와 모든 판단의 기준을 자기 마음에 드냐 안 드냐, 여기를 오직 자기 기준으로 세상을 다 만들어가고, 그래서 공수처도 만들고 재판도 그런 식으로 하고, 법무부 장관 추미애하는 보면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윤석열 총장도 찍어내고, 국회의원들도 보면은 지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국회 산업자원 중소벤처위원장 이학영이라는 위원장, 이런 사람은 바로 강도짓을 하고요.
아하.
우리나라 그 강도짓을 해서 그 돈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뒤집어 엎으려고 혁명을 하려고 했던 남조선 민족해방전선의 강도단의 두목들을 지금 국회에서 군포에서 3번 국회의원식이고 국회 산업자원위원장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 세상 전체를 바로 붉은 세력으로 이 나라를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이런 세력들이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저 밑에 참여연대까지 전부 다 시민단체, KBS 전부 다 해놨는데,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이제 목사님이 계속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 해봤자 듣는 사람이 몇 명 없잖아요.
기가 막혀.
그래서 제가 특히 목사님 어디 가셨나? 목사님, 저는 딴 사람보다 우리 좀 박상학 동지 오셨는데 조금 이리 좀 와서 같이 좀 이야기하면 안 되겠습니까?
지난주 했어요. 나와요, 그럼.
이리 좀 박상학 동 지금 박상학 동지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북한에서 내려왔는데 이리 올라오시면 미국에서도 대한민국의 가장 용기 있는 탈북 투사, 그리고 대한민국에 정말 이 용기가 있는 사람 중에 가장 용기 있는 3만 5천 명 탈북자 중에 1등이 박상학 아니냐.
나오세요.
그래서 저는 사랑제일교회 오기 전에 또 금란교회 가기 전에 박상학 동지를 먼저 알았는데, 먼저 알게 된 이유가 미국에서 북한 인권법을 제일 먼저 만든 것이 미국 의회입니다. 대한민국 국회가 아닙니다. 저는 거기서 하는 걸 보고 미국 국회가 북한 인권법을 만드는 보고 제가 너무너무 창피했어요. 아니, 북한 인권법은 한국 국회가 해야 되는데 왜 미국 국회의원들이 하느냐. 그래서 미국의 샘 브라운백이라는 상원 의원이 먼저 2004년 하는 거 보고 제가 부끄럽고 창피해서 바로 제가 발의를 해서 우리나라 처음 제가 발의했는데, 그때부터 이 박상학 동지는 계속적으로 투쟁을 하고 미국에 있는 상원의원, 미국의 의회, 미국의 뭐 백악관, 국무부, 국방성, 시민단체, 수잔 쇼티부터 인정하는 첫 번째의 세계적인 북한 인권의 투사가 이 박상학 동지입니다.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. 그런데 이 박상학 동지가 자기 자식이 다 자칫하면 북한의 이 저격단에 의해서 죽을까 싶어가지고 이번에 찾아온 SBS 기자한테다가 당신들이 이렇게 막 카메라 들이미고 우리 자식 다 죽이려고 하냐 알려지면은 지금 박상학 동지 지금도 경찰이 2명 따라왔죠? 경찰이 같이 왔죠?
네.
경찰관이 지금요 보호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교회 올 때도 경찰관 같이 항상 보호를 해주는 이런 사람인데 기자가 집에 찾아와가지고 그 집을 다 방영을 해버리면 박상학이 자식 다 죽이라는 소리 아닙니까? 한번 좀 이야기해 보세요. 저는 뭐 요즘에 아까 목사님 말씀처럼 이 박상학처럼 이렇게 투쟁하는 사람, 목사님처럼 잡혀가는 분, 이런 분들 위주로 우리 성령이 먼저 임해서 큰 하나님의 심판이 먼저 내려질 거로 봅니다.
네. 거짓 위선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사실과 진실입니다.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미국의 항공모함이나 B-1B 이런 핵폭격기가 아닙니다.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진실을 알고 들고 일어나는 자기 인민을 가장 두려워합니다. 2천만 북한 인민이 지금은 수령의 노예로 인간의 기본권이 다 빼앗기고, 그러나 그들에게도 알 권리는 있습니다. 진실을 알고 진리를 알 때 그분들이 김정은을 분명히 준엄한 인민이 심판대에 세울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북한 2천만 북한 동포들에게 사실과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대북전단을 보내는 겁니다. 우리 탈북자들의 진실이 사랑의 편지를 보내는 것이죠. 근데 그 편지를 뭐 5월 30일 날은 김정은이 직접 보고 그래서 격분했다고 했는데, 그렇다고 김정은이 뭐 여정을 시켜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저를 죽이겠다고, 우리 동네에 지금 경찰들이 한 20여 명이 깔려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제 다닐 때는 이제 옆에 경찰들 다니는데 그거 다 방탄조끼를 요즘 입고 다닙니다. 저도 이제 방탄조끼가 이게 옆에 있고요. 조선 노동신문이라든가 우리 민족끼리 또 메아리 이런 곳에 고사기관총을 이렇게 그려놓고 제 얼굴을 거기다 박아놓고 죽인다. 지구의 끝까지 가서 죽인다.
뭐 그러니까 종북 좌빨 정권이지만은 할 수 없이 미국 대사관에서도 계속 얘기하고, 어떻게 미국 대사 해리슨 대사가 저보고 괜찮으냐, 미국 대사관에서도 걱정합니다. 아니 우리 집 앞을 SBS가 어떻게 알아서? 저는 이제 2011년도에는 안하경이라고 독심을 찌르기로 했거든요. 또 그게 실패하니까 다음에 2012년 6월에는 총정찰국에서 김경수를 내려보내서 저를 이제 브로닝으로 쏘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 두 번째 이한영을 죽인 다음에 실제 북한에서 테러 간첩이 내려와서 시도한 건 저를 이제 했는데 왜냐? 진실이 두렵기 때문입니다. 이 위선자들이. 그래서 이번에 5월 6월 22일 날도요. 어디야, 철원 쪽에 하나, 또 저기 그 강화도 쪽에 하나 하는 것처럼 성동격서로 우리 동지들 보냈다가 친 거는 제일 가까운 제일 경찰이 삼엄하게 하고 있는 파주에 들어갔습니다. 성동격서거든요. 뒤통수를 이건 누구 배워줬냐? 김일성, 김정일이 배워준 겁니다. 원수의 뒤통수를 치라고. 그날에 왜 우리 왜 6.25는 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바로 김정은과 김여정의 할아버지 김일성 침략에 의해서 우리 국민 300만을 희생시키는 야만이라고 말합니까? 이게 진실이거든. 그걸 얘기한다고 글쎄 그 처음 이게 우리 탈북자들이란 게, 아, 저도 대한민국에서 있는 경우가 처음인데요. 뭐 이 대북전단에 대해서 북한에서 조선사기관이 조선포기관이 계속 죽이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도 공식적으로 하고 이런 거는 말렸습니다. 이명박 대통령 때도 그랬고요. 그러나 요 문재인 좌파 독재처럼 귀신도 모르게 칠흑 같은 밤에 조용히 하는 것까지 막은 적은 없습니다. 그게 계속 평양에 떨어지고 북한에 가니까, 아니 왜 대북전단은 거짓 위선자 김정은과 김여정이 두려워해야지 왜 문제, 아, 연호도 빨개니까 그 같이 무서워하겠지. 그러나 박상학이를 교도소를 보낼 수는 있습니다. 요즘 날씨 따뜻한데 뭐 그 시원한 데 좀 들어가 있지. 그러나 우리 탈북자들이 진실과 진리는 저 거짓 위선자들이 먹으로 쓴 거짓이 우리 탈북자들의 피로 쓴 진실을 절대로 막지 못할 것입니다.
김문수 지사님은 제가 만나신 지 2004년도 처음으로 미국에서 그 첫 북한 인권법 국회에 발의하셨던 분이고요. 그래서 이제 2014, 17년, 18년 됐는데 김문수 지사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. 아주 감사드려야 될 분이 있는데 저 위에 하늘나라에 계시니까 도지사를 하실 때 저를 여러 번 찾아서 우리 김문수 지사님은 이 포켓이 비지 않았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한 전단 보내는데 100만 원 보내라고 100만 원씩 주시고 그런 분들이 우리 국민들 속에 많이 계십니다. 5천 원, 10,000원씩 보내고요. 저도 이제 이 갑자기 요 경찰들이 들이치는 바람에 그 미국에서 미국 교포분들이 1불씩 보낸 걸 그 수천 불 이제 빼앗아갈 때, 야, 이게 대한민국인가? 내가 목숨 걸고 찾아온 자유가 바로 이런 건가? 오늘 이 시간 20불로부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다. 성경에 하나님 말씀에 악을 범하는 것도 범죄지만은 그것을 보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역시 죄악을 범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. 왜 우리 저 야만들을 보고 왜 진실만이라도 말 못합니까? 여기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맞습니까? 지 울레분에 가겠다는 저 미치광이 문지양이 어디 지 울레분에가 저 김정은이 곁에 가서 지옥에 나가야지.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이런 걸 배웠습니다. 강철은 어떻게 단련되는가? 파일 꼬르찾기에 대한 얘기인데 지금 갑자기 그 생각이 났습니다. 강철은 두드리고 두드리고 두드릴수록 더 강해진다. 우리 탈북자들은 김정은 폭정이 계속되는 한, 그에 의해서 북한 인민이 희생이 계속되는 한 사실과 진실이 대북전단을 문지양이 누르고 김정은이 고사총을 쏘려고 해도 두려움 없이 계속 2천만 북한 동포들에게 보낼 것입니다. 전광훈 목사님, 너무 감사합니다.